2018 GSL Season 3. This is Rakshir.
이제 승자전 매치 펼쳐지겠습니다. 전태양 선수, 조성호 선수 오늘 2대0 2대0 승부를 만들어내고 온 두 명의 선수가 16강을 놓고 대결을 펼치게 돼요.
네, 오늘 이제 약간 스코어로 봤을 때 일방적인 스코어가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라는 건 상대적으로 전태양 선수와 조성호 선수의 기세가 상당히 좋다라는 거거든요. 이 기세를 이제 누가 더 살릴 수 있느냐고. 다만 이제 한 가지 좀 재미있는 요소가 될 수 있는 건 조성호 선수가 이재 선수 상대로 보였었던 그런 새로운 어찌 보면 조성호스러운 그런 그 메타가 전태양 선수에게도 유효한지 이걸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순간 상황에 맞춰서 이 변칙적인 플레이 잘하는 선수가 전태양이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조성호 선수의 스타일을 이전 경기를 통해서 확인했잖아요. 그걸 확인하게 되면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또 전태양 선수의 능력입니다. 그 이상을 보여줘야 되는 게 조성호예요.
네, 조성호 선수 오늘 이 전태양 선수 잡아내기 위해서 어떤 수를 좀 들고 나왔을지가 좀 포인트거든요.
네, 그런 와중에 이제 양 선수의 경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어떤 맵을 준비해서 초반에 그 빌드 오프닝을 어떻게 잡을지예요. 특히 조성호 선수가 상대의 그런 그 군소장 중심의 빌드일 때 막 이런 것들에 맞춰서 했었던 그런 그 대응이 또 나름대로 독특했었기 때문에 전태양 선수는 그런 것들을 역이용하는 심리전이나 그런 카운터 빌드 이런 것들을 충분히 써볼만 합니다.
네, 로스트 앤 파운드 카타르에서 16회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1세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Match 1. Fight!
승자는 1세트 대결 로스트 앤 파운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테란 전태양.
Splice, TY.
지난 시즌 조성호 선수 만나 승리 따낸 기록이 있습니다. 두 차례 만나 두 번 다 이겼죠. 이에 맞선 빨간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
Jin Air Green Wings, Trap.
이제서 잡아내고 좀 올라온 상황에서 일꾼 하나가 지금 9시 쪽으로 가고 있어요.
네.
9시예요.
나가긴 나갔는데 뭔가 어정쩡한 타이밍이라서 이게 그냥 그 전태양 선수의 전진 병력 의식해서 빠른 정찰인가 좀 이런 생각을 하긴 했으나 전략적인 카드죠.
네.
전진 관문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two관문이냐 3관문이냐의 차이도 있습니다. 근데 two관문으로 운영하는 게 훨씬 낫죠. 3관문까지 시도를 했다가 막히고 패배를 했었던 김도우 선수의 경기를 또 되돌이켜보면 two관문으로 찌르는 거, 그리고 이거 지금 타이밍 자체는 아 이거 딱 맞는 타이밍 서치가 왔구나, 내 병영 타이밍 체크하러 왔구나, 이런 걸 모두 다 이제 전태양 선수가 속게 되는 거니까.
네.
네.
이거 사진 더블하면 테란이 앞마당만 대놓고 가져가지 못하게만 해도 충분하다고 조성호 선수가 생각을 하고 판을 짠 거기 때문에 건설로 정찰 안 가고 이거 그냥 프로토스 의도한 대로 얻어맞아버리면 전태양 선수 많이 꼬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더 중요한 게 사신 더블이 아니에요.
계속 돌려주고 있어요. 여기서.
이게 사신도 생략했습니다.
방로 더블.
네.
그래서 이거는 조성호 입장에서는 입구 쪽에 벙커가 없다면,
와. 그래, 대신에 그래서 확인하네요.
근데 이거 증폭해서 나오는 타이밍이 벙커 완성되는 것보다 빠르거든요. 일단 조성호의 빌드는 반은 먹힌 거예요.
네.
벙커 완성되기, 벙커를 여기다 지어서 버티려고 하면 약간 좀
그렇다면 건설로 빼겠다는 거죠?
일단 굉장히 위험해 보이긴 해서 건설로봇 대동해야죠. 한 6개 정도?
네, 이건 자신의 앞마당을 취소시키려고 하는 게 프로토스의 원래 목표니까 그것만큼은 내가 진짜 당하기 싫다는 거예요. 건설로 잡힐지언정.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성호 선수도 판단을 빠르게 해줘야 됩니다. 지금 추적자를 4개까지 생산해주고 있는데 추적자를 계속 찍을 것인지, 근데 제 생각에는 취소하고 앞마당 따라가는 것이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벙커 지금 완성이 됐고 있고 두 개 잃었어요.
이거 취소하고 연결체를 짓는 게 아니라 더 찍는 건 이거 난입하겠다는 것 같거든요. 벙커 무시하고 들어가서 또 때리겠다.
네.
내지는 그냥 운영 갈 생각이 없는 거죠. 우관 이후에 3관문까지 지어주면서 차관 러시 경기를 끝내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 차원관문 러시까지 생각을 할 거라면 차원관문은 눌러줘야겠죠.
오, 추적자 세 개.
근데 이거 집결제 때문에 병력이 더 찍힌 걸 보여준 게 조금 이거 가슴 아픈데요.
이러면서 지금 앞마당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건 사실 조성호 선수 입장에선 정말 기분 나쁜 상황이 됐죠. 이거는 지금 전태양 선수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더 많아요.
네, 저 아래쪽에 우관이 지어지고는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전태양 선수가 다 좋은데 앞으로 있을 딱 한 번에 더 위기가 있다면 예언자를 완전 배제했을 때 생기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본진 쪽이 오픈된 상황에서 예언자 한 개에 막 8kill, 9kill 내주고 그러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공격 타이밍도 못 잡고 막 이런 경기 분위기가 나오면 완전 이제 실패하는 건데 그런 것만 아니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프로토스가 다른 짓을 할 수 있다라는 의심만 한다면 그럼 변수는 없습니다.
네.
일단 근데 프로토스가 지금 딱 벙커 시야 쪽에 광전사랑 살짝살짝 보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살짝 보이는 거 그냥 프로토스가 보여주는 티가 되게 많이 날 거예요. 이게 지금 왜 이 위치를 잡고 있을까는 분명히 다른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겠구나라고 전태양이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전차를 먼저 찍기보다는 지뢰를 계속 찍고 있습니다. 이건 지뢰 드랍으로 대박을 낼 건데 조성호 선수가 예언자를 바로 보여주면서 지뢰가 못 떠나게 만들어줘야겠네요.
네.
반응.
그나마 이제 해병이 빠졌을 때 프로토스의 지상 영역에 버티면서 예언자가 빈집을 들어갈 수 있느냐인데요.
예언자가 일단 본진 쪽에 들어갈...
병력 돌리고요. 들어왔어요.
오!
지뢰.
오!
매설이 안 돼 있었어요?
지뢰가!
오, 거기서 그냥.
아니, 자신의 임무를!
어우.
오, <laughs> 이런 게 이제 변수가 되는 겁니다.
네.
헐.
저게 매설만 미리 됐어도 첫 번째 예언자 잡히고 이거 테란이 그냥 이거 경기 굳힐 수 있는 기회였었거든요.
오!
네. 하나가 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아니, 매설돼 있었으면 그냥 저 예언자 터지면서 지뢰드랍 바로 떠났거든요?
여기서.
네.
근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허무하게 손해를 많이 봤어요.
야,
이거는 조성호 입장에선 초반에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는 상황을
네.
네.
생각보다 잘 따라가게 됐죠.
매설안된 지뢰만큼 잉여한 유닛이 없죠. 자원 쓰고 못하는 건설업보다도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이게 전태양 선수 입장에서는 되게 정말 당연스럽게 shift 컨트롤로 찍어놨을 건데 그게 안 됐어요. 이거는 그럼 조성호 입장에선 판단할 수 있는 게 예언자를 꾸준히 찍으면서 앞마당 지역 쪽을 뚫는 판단. 지뢰를 찍은 만큼 지뢰 두 개를 잡았고 전차가 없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추적자로 그냥 입구 쪽을 뚫는 판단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진짜 실전은 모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봤을 땐 테란이 너무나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경기였음에도 그 하나의 그런 그 실수 때문에 프로토스에게도 다시 기회가 생긴 거고요. 다만 이제 여기에 조성호 너무 취해서는 안 되는데, 자, 벙커 회수는 아직 그나마 안 했어요.
나오면 안 되죠. 나오면 안 되죠. 나오면 안 되죠. 나오면 안 되죠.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근데 너무 앞에 있었어요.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좀 많이 맞았어요?
이건
이거 나왔으면 큰일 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냥 바로 벙커에 들어가서 수리하면서 버티는 게 좋았었는데,
어어어어어.
예언자가 다 잡혔지만 결국 이쪽에서 소모전하고 전차도 언덕 안에 있으면 추적자가 잡으러 갈 수 있죠.
아,
네, 와서 추적자를 뚫고 들어옵니다.
오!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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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네, 아, 이건 조성호가 굳히는 분위기입니다.
취재
GG!
함정 파놓고 좀 기다리고 있던 조성호 병력이 당했어요.
네, 한 해병 두세 기가 끊기는 것까지는 그럴 수 있었는데 상대의 지상병력의 양을 보자마자 바로 해병들을 벙커 쪽에 빼주면서 하나뿐인 벙커이긴 하지만 최대한 거기에 의지하는 게 조금 더 좋았었는데 양쪽에 들어간 예언자 때문에 오히려 정확한 판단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정말 설계를 한 번만 했다면 통하기 힘들었을 텐데 설계를 2중, 3중으로 하다 보니까 전태양 선수가 마지막에는 결국 그 트랩에 걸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건 지금 전태양 선수의 표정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아, 이거 내가 되게 괜찮았는데 한 번 속았던 게, 그리고 지뢰 한 번 실수한 게 너무 크게 다가왔다.
네.
2세트부터는 조금 더 침착한 판단, 경기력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조성호 선수에게 덫에 걸리고만 전태양 선수거든요.
네.
1경기 패배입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사소한 실수 하나 때문에 경기가 이렇게까지 이어지게 된 건 전태양 선수로서 너무 뼈아픈 실책이고요. 다만 이제 좀 이미 끝난 경기 너무 이제 생각할 필요 없지만 대신에 그것만 아니었으면 괜찮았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건 전태양 선수의 빌드 선택이나 정찰 이런 것들에게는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네, 두 번째 경기 전장 카탈리스트. 과연 두 번째 세트 조성호 선수 마침표를 찍으면서 복수 성공할지 1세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Match 2, fight!
근데 예언자가 때려서 기어넣어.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전태양 선수.
Splice, TY.
전태양 선수가 초반부터 좀 말린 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예언자를 좀 잡지 못했고 그러면서 경기가 꼬였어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조성호 선수.
Jin Air Green Wings. Trap.
조성호 선수의 작전 성공. 여기서 한 번 더 좀 내려가면서 아래쪽에다 건물 짓고 있어요.
한 번 더. 네.
6시.
이건 된 판단은 또 한다는 거죠. 물론 이제 보통 이제 그런 시도는 운영 중심일 때 자주 나오는 이제 판단인데 찌르면서 계속해서 성과를 만들어내겠다는 겁니다.
네.
평지맵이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는 빌드죠. 막 이게 드림캐쳐처럼 언덕을 끼고 있는 앞마당 지형이라면 투관문 시작 자체 하기가 되게 까다로운데 이거는 평지기 때문에 사실 저 투관문이 바로 들키거나 취소당하는 것만 아니면 운영 가능한 걸 보여줬잖아요.
네.
그래서 전태양 선수가 이번 경기 때는 사실상 그 서치를 보내주는 게 좀 더 안정감이 있어 보이는데 이전에 저그전 할 때도 서치를 안 보내는 걸 알아서 조성호 선수가 그거에 대한 카운터를 잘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번에도 또 해병 찍어서 변수 있어요.
똑같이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관문을 또 너무 대놓고 지어서 <laughs> 전태양 선수 입장에서는 또 다시 한 번의 벙커 타이밍이 나올 텐데 그러면 1세트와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오. 이건 결국 전태양 선수 입장에선 좀 아쉬웠었던 이전 세트인데 그걸 풀 수 있는 기회가 온 건 맞아요. 저걸 찾아서 벙커를 지을 수만 있으면요.
저쪽 아니에요. 저쪽 아니에요. 저거 쪽 가면 안 되거든요. 이거
어허, 난리 나겠네요.
네.
이쪽 가면 안 되거든요.
난리 났어요.
멀리 갑니다.
아, 이거 이 위치가 너무 뻔하잖아요.
멀리 갔어요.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그러니까 진짜 너무 뻔해서 아, 설마
네. 여기는 설마,
와,
여기다 하겠냐라는 생각인데
설마 아니겠지.
이거 등잔 밑이 아니라 등잔 앞이에요.
예, 이 정도면 거의 없겠지.
그래서 늦게나마 근데 늦으면 너무 늦었죠.
예, 이건 봐도 의미 없습니다.
이건 앞마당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 벙커 짓는 판단은 정말 최악이 될 수 있어요.
예.
네.
아, 근데 너무 테란 입장에선 어정쩡한 타이밍이에요.
근데 지금 앞마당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 본진 쪽에 다시 한번 짓게 되는 사령부 타이밍도 늦게 되는 거라 이거 서로 되게
아, 정말.
네.
아직까지는 진짜 애매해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도기체.
그러니까 이게 종종 테란이 뭐, 오!
오! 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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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M신공!
MC 고!
와!
여기서 와, 탈출 성공, 탈출 성공.
아, 이제 빠져나갔어요.
와, 지금 예, 이 건설 로봇의 무서움.
와.
이게 전통이 있는 M신공이잖아요.
네.
정말 예전부터 나왔었던 플레이라 스타투에서 나오기 힘들어 보였었는데 근데 사이클론이 아닌 지뢰라서
네. 아, 그나마? 아, 결국 취소하네요.
그쵸. 이러면 조성호 선수 입장에서도 경기 플레이하기 너무 쉬워졌습니다.
네.
보급고 깨지면 난입도
네, 이거
아.
가능해요.
보급고까지 깨고 이득을 봐요.
네. 그러니까 이전 세트랑 비교해봤을 때 그 피해 정도가 어마어마하죠. 이전 세트 때는 뭐 건설로봇 2기 정도 잡히긴 했으나 앞마당 사령부 그냥 완성을 시키면서 뭐 군수공장에서 나오는 유닛들 이런 거 뭐 잡히지 않은 선에서 경기가 더 지속됐었잖아요. 그것과 비교해보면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사실 사이클론을 먼저 찍는 게 어땠을까 싶기는 해요. 결국 사이클론이 언덕 위에 나오고 앞마당 사령부를 조금 더 일찍 포기해서 언덕 위에 사령부를 지어줬다면 이 경기는 생각보다 운영의 면이 충분히 있었을 건데 이거는 사실 지금 당장에 전태양 선수가 노릴 수 있는 건 드랍 대박밖에 없죠.
네.
지뢰 한 번 딱 떨어졌는데 이재선 선수처럼 막 탐사 막 20개 잡아주는 식의 플레이 한 번은 나와야 됩니다.
저거 이제 지뢰 노리는 플레이 하겠다는 거죠?
네.
빠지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항상 언급해드리지만 psionic 이동 쿨이 2초 됐을 때 바로가 아니라 2초에서 1초 넘어가기 직전에 시야를 딱 보여주면서 해야 되는데 되다 보니까 그런 깔끔한 컨트롤 나기가 좀 힘들긴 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평지면 타이밍 조절이 그나마 쉬울 텐데 이제 언덕 위에 시야가 없는 상황에서 해야 되는 거라 약간의 이제 오차를 좀 볼 수 있었고요.
네. 전태양 선수 은폐 밴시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은폐 밴시를 준비하지만 결국 예언자가 먼저 와서 확인할 수 있는 조성호이기 때문에 은폐 밴시를 완벽히 배제하고 예언자가 들어갔을 때 우공 쪽을 못 보는 것만 아니면 여전히 상황은 조성호 선수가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엇갈리기만 한다면 뭐 밴시를 이제 숨겨서라도 이제 상대의 우주공항 유닛이 내 기지 근처에 확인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살짝 보내는 정도는 이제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알긴 알아요. 그러니까 지금 전태양 선수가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걸 조성호도 압니다. 그래서 예언자를 달리기보단 이쯤 되면 지뢰드랍 내지는 밴시 둘 중 하나 아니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양자 태기를 완벽하게 막기 위해 예언자 불사조를 생산해서 그냥 본진 쪽에서 한번 수비하겠다라는 거죠.
네.
근데 이 판단이 진짜 좋은 겁니다.
네.
그럼 전태양 선수도 저거 밴시에 숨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그러면 우주관문 유닛들도 당분간 아무것도 못하는 거거든요.
어우, 바로 봤어요.
확실히 상황이 너무 불리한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 밴시를 빼놨는데 프로토스 막 트리플 기반으로 운영하면 못 이기잖아요.
아,
어우, 개시.
그냥 저 트리플 쪽에 가는 탐사정만 끊어주고 바로 그냥 3시 쪽에 빼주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문 유닛이 그렇게 많이 보인 건 아니어서 분명히 프로토스의 본진에도 뭔가가 준비될 수 있을 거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었고, 혹은 이제 그런 판단을 해야 될 정도로 전태양 선수의 상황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제 결국 손해를 봤죠.
그래서 지금 전태양 선수는 사실 경기 길게 끌고 갈 생각이 지금 더블 베이스도 아니잖아요. 사령부도 없어서 one base인 상태로 건설로봇까지 대동하면서 경기를 끝내려고 할 텐데 그나마 진짜 변수 하나를 꼽자면 프로토스가 트리플을 지었어요. 그냥 더블 베이스로 테크 올려가면서 뭐 돌진 업그레이드나 병력을 생산해줄 수 있는 생산 기반을 먼저 지었으면 변수는 크게 없었는데 그나마 트리플을 지어준 상태로 앞마당 융화소까지 바로 짓기 때문에
아, 갑니다.
네.
네.
지금 2-1-1이라는 빌드 타이밍 자체가 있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작은 1-1-1. 이건 어차피 앞마당 확장 견제 받고는 이후에 전태양 선수가 쓸 수밖에 없는 유일한 카드인 거예요.
네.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센터 지나가고 있거든요.
전태양 입장에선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했고 상황 자체는 마련이 됐어요.
자, 저거 당하는데요.
이거 정지장 소를 많이 것만 됩니다.
네.
일단 지금 프로토스의 인구수 자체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관문이 없어요. 로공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주관문 유닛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도 그렇죠.
지금 그래서 지금 앞마당 지역 쪽에 전차가 자리를 잡을 수만 있다면 충분히 타이밍을 잡아볼 만한 거죠.
자, 여기서
네, 전차 두개 들고 여기 해방선까지 오는데요.
지뢰 매설할 수 있고 해방선도 왔고
자, 건설로봇이 버티고 있을 때 해병이 불사조 1.4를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불사조가 생각보다 전차를 잘 들어주면서 시간 잘 벌고 있거든요.
네, 들어요.
추가 병력.
네, 하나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오히려 불사조를 잡기보다 관문인설 때리는데 오히려 이게 실패네요.
아, 건설 로봇도 빨리 와서 수리했어야 되는데.
네. 아, 지금 따로 저기 GG.
네, GG.
GG.
네, 자, 함정에 걸렸습니다. 조성호 선수. 이번에 날카로운 이 작전을 좀 선보이면서 전태양 선수 떨고 16강에 가장 먼저 올라가네요.
네, 원래 이제 저그전에 강점을 띠고 있었던 조성호 선수가 이제 다른 종족을 만났을 때 약간 이제 아쉬운 장면들이 나올 때가 있었으나 오늘만큼은 전태양 선수를 당황시키는 데 성공했었고, 반대로 전태양 선수는 첫 번째 세트의 패배가 좀 여파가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세트는 오히려 좀 원하는 그런 그 플레이를 하지 못했습니다.
네.
정철의 꼼꼼함을 더한다면 전태양 선수는 조금 더 완벽해질 수 있는 겁니다. 조성호 선수는 그런 점을 완벽하게 파고들었기 때문에 오늘 진짜 기분 좋게 4승으로 진출하네요.
네. 오늘 경기 승자 16강에 올라간 조성호 선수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그전만 잘한다는 말은 이제 정말 옛날 말입니다. 오늘 1위 진출자 진에어 그린윙스의 조성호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정말 깔끔한 사전 전승으로 이렇게 1위로 올라가게 됐어요. 소감 어떠세요?
그냥 당황스러워요. <laughs> 너무 너무 쉽게 올라간 것 같아서 당황스럽고 또 저번 시즌 16강에서 태양이한테만 져서 떨어졌는데 또 이렇게 또 쉽게 이기니까 좀 신기하네요.
<laughs> 네. 네. 아니, 전태양 선수에게 복수를 이렇게 쉽게 하실 줄 몰랐어요. 그리고 테란전을 이렇게 잘하셨었어요?
네, 원래 좀 못하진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네.
그냥 게임 막 하니까 그냥 이긴 것 같아요.
네. 아니, 전진 빌드도 잘 쓰는데 왜 이재선 선수랑 했던 경기 중에 진짜 불리했던 것도 있잖아요. 아니, 인구수 60 차이 나던 거를 교전으로 이겨냈어요.
네. 네.
그게 탐사정 거의 30기 가까이 잡혔는데 그 이길 사이즈가 있었나요?
그냥 원래 이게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냥 덤덤하게 하다 보니까 그냥 기회가 온 것 같고 또 재선이도 원래 그런 상황 안 질 텐데 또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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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탐사정이 30기가 잡혔는데 덤덤하게 하면 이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laughs> 신기한 경기였어요. 와, 그렇다면 요즘에는 꺼려지는 종족전 이런 거 없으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요즘에요? 요즘에 푸푸전이 정말 어려운데 푸푸전이 2조에, 아니 프로토스 선수가 2조에 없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다행일 정도였어요.
네.
오늘 또 플레이 하셨던 것 중에 아, 분열기를 진짜 잘 쓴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됐는데 그럼 분열기 활용해서는 자신감 있으신가요?
네.
네, 나름 자신 있긴 한데 저는 좀 쏘고 나서 잘 죽더라고요. 뭔가 분열기가 쏘고 나서 살려야 그게 진짜 센 유닛인데 뭔가 일회용 느낌처럼 제가 쓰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웠어요.
아, 네. <laughs> 네.
그냥 제 개인적으로.
아, 아직까지는 일회용 유닛처럼 쓰는 것 같다. 이렇게 오늘 경기 돌아봤는데요. 자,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서 이 16강 탈락했던 얘기를 잠깐 했어요. 아직까지는 그 16강이 조성호 선수의 벽처럼 느껴지거든요. 어떠세요?
저는 솔직히 16강에서 항상 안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경기는 하는데 항상 떨어지더라고요.
네.
근데 이번에는 진짜 올라가고 싶어요. 꼭.
네. 조성호 선수의 실력이면 이제는 더 올라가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늘 경기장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꼭 이번 시즌이 올해 마지막 시즌이기 때문에 꼭 높은 곳까지 올라가서 포인트를 많이 따고 싶어요. 네.
네, 포인트 많이 많이 따시기 <laughs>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F조의 1위 진출자 진에어 그린윙스 조성호 선수 만나봤는데요. GSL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경기가 끝나면 푸짐한 선물 추첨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이벤트 16강 진출자 맞히기 이벤트가 있는데요. 아프리카TV 게임의 e스포츠 페이스북에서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GSL 한 줄 몰랐다가 아쉬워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다시 한번 32강 일정 그리고 GSL 대 더월드 일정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 토요일, 일요일 연속으로 GSL 경기가 있습니다. 이번 주로 GSL 32강 일정을 모두 마무리 짓고 다음 주 한 주 이 준비 기간을 거친 후에 8월 2일 목요일부터 스타투 별들의 축제 GSL 대 더 월드 일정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스타투 최고의 선수들이 모이는 이 GSL 대 더 월드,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는 패자전인데요. 신희범 선수 대 이재선 선수의 패자전으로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